와, 정말 대단합니다. 자, 연승 이어가며 1위를 지켜냈는데요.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게요.
분석을 많이 했는데 고생해주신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, 감독님, 트레이너들 정말 다 같이 일궈낸 승리 같고요. 이 기세 이어가서 또 좋은 경기에서 연승을 이어가고 싶습니다.
네, 준비한 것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끝냈던 현대와의 첫 경기였다면요. 오늘은 정말 2세트부터 제대로 복수를 해줬는데요. 좀 어떤 것들이 잘 맞아떨어졌던 것 같습니까?
그냥 투쟁심 하나? 1라운드 때 진 게 너무 허무해서 아무것도 못한 것 같아서 이번 경기는 진짜 이 악물고 그냥 누가 이기나 한번 약간 이판사판 했습니다.
네, 정말 자신감이 대단한데요. 오늘 경기에 정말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또 정지석 선수가 있었죠. 단연 승부처는 4세트였는데요. 무려 성공률이 80%가 넘었어요. 좀 어디에 가장 신경을 썼습니까?
딱히 신경을 썼다기보다는 오늘은 스윙을 좀 더 평소보다 빠르게 가져가려고 먼저 떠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했던 게 제 공격 성공률이 높았던 게 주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사실 정지석 선수한테 형들이 항상 막내 막내 했잖아요. 하지만 이제는 정말 팀을 지탱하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원동력들은 어디서 나오나요?
막내들이 좀 들어와서 그런지 가오 좀 살려서 그러나? <laughs> 그냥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아직도 어리지만 책임감도 생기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지금 이 활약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대한항공 정지석 선수 만나봤습니다.